지금으로부터 불기 2567년 음력 9월 5일 제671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모두들 지극정성에 마음 놓지 마시고 열심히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안 되는 듯 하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 기도의 성취는 꼭 이루어진다는 사실 알아차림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승가에 귀의합니다. 과거 7불인 정변지께 귀의합니다. 자씨보살 등 모든 보살마살들에게 귀의합니다. 독각 성문과 사향, 사과 등께 귀의합니다. 저는 이와 같은 성중들께 공경히 예배드리고 다라니 독송하오니 제가 청원하는 바가 모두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나모불타야 나모달마야 나모승가야 나모관자재보살마화살 구대비심자다냐타 옴자가라바대 진다마니 마하마등메 도로로로 디따 천라 아가리사야 후흠박사바와 나모불타야 나모달마야 나모승가야 나모관자재보살마하살 구대비심자단야타 옴자거라바대 진다마니 마하마등메 로로로로 디따 천라 와가리 사야 후엄박 사바와 나모 불타야 나모 달마야 나모 성가야 나모 관자재보살마와살 구배디심자 다냐타 옴자그라바데 진다마니 마하바등메 로로로로 디따 천라 아가리 사야 후엄박 사바 하와. 금강수대분노 주시여, 저 금강수 대분노주의 발에 예배하오니 자신의 본심 진언을 설하시어 저희들을 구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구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구제하여 주시옵소서. 옴 시리 마하고다 고라손나리 홈 옴 시리 마하고다 고라손나리 홈 옴 시리 마하고다 고라손나리 홈 옴 시리 미야야 손나리 아리 옴 시리 미야야 손나리 하리 옴 시리 미야야 손나리 아리 옴 시리 라디 손나리바 옴 시리 라디 손나리바 옴 시리 라디 손나리바 옴 시리 마노하라 손나리미 옴 시리 마노하라 손나리미 옴 시리 마호노라 손나리미 옴 시리 다바라 손나리망 옴 시리 다바라 손나리망 옴 시리 다바라 손나리망 옴 시리 작수 만나 손나리 대 옴 시리 작수 나라 손나리 대 옴 시리 작수 만나 손나리 대 구서진원 옴 가다가다 살바보다남 살마야 마노바라야 하라하라 만다 만다 하하라 마하갈 사야보 마하로나리 미세마사나바시리야 아사시 가낭도롱바다 곰흠 가다가다 살바보다남 살바야 마노바라야 하라하라 만다만다 하라 마하갈사야보 마하로나리 미세마샤 나바시니야 아사시가나 항도롱바닥. 옴 가다가다 살바보다남 살마야 마노바라야 하라하라 만다만다 하하라 마하갈사야보 마하로나리 미세마샤나바시니야 아사시가낭도롱바닥. 일체보다녀 삼매진언 옴도나도나 자라자라 자라야 자라야 바라마샤 바라마샤 하라하라 디타 디타 삼마야 마노바라야 보세마샤 나바라 베시니 후엄 후엄 바닥 바닥 사바와. 옴도나 도나 자라 자라 자라야 자라야 바라마샤 바라마샤 하라하라 데타 데타 삼마야 마노바라야 보세마샤 나바라베신니 후암 후암 바닥 바닥 사바와 옴도나 도나 자라 자라 자라야 자라야 바라 마샤 바라 마샤 하라 하라 데타 데타 삼마야 마노바라야 보세 마샤 나바라 베시니 후엄 후엄 바닥 바닥 사바와. 난 따라가라리 부다녀 진언 옴 자라 자라 다가 다가 마하보다니 바다가 남바리야 예 사라 사람이 사람이 사라가다가다와 다하바바야 아라바바야 바나바나라마라마하리 한나하리 한나 후엄 후엄 바닥 바닥 하리 사바와. 옴 자라 자라 다가 다가 마하보데니 사다가 남바리야 예 사라 사람이 사람이 사라가다가다와라 바바야 아라바바야 바나바나라마라마와리 한나하리 한나 훔 훔 바닥 바닥 하리 사바와.
옴 자라 자라 다가 다가 마화보데니 사하다가 남바리 야예 사라 사람이 사하라미 사라가다 가다 와라 바바야 아라 바바야 바나바나라마라마바리 한나리 한나후엄 바닥바닥하리 사바와 고라목게보다녀 진언 고라모네세 마샴나바세니 사다가 너고레 아바라 대하다 옴 나나막 사바화 옴 고라목에세 마샤 나바세니 사다가 너고레 아바라 대하다 옴 나나막 사바와 옴 고라모케세 마샤나바시니 사다가 노고레 아바라디하다 옴 나나막 사바와 보다녀 진언 오마리 아라모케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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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타리 제타 살바샤도르 바영가리 하나하나나 하나하바자 바자 마라야 마하라야 가라마리 다요 바연가리 살바나 와바영가리 아타타 하세니 살바보다 세바리 타타타타 다다다다 오 옴 옴 옴 사바와 옴 가마라 로자니 옴 마리아 라모게 미라 미라 미에라 제타 레제타 살바사 도로바 영가리 하나 하나나 하나 하바자 바자 마라야 마하라야 가라마리 다요바 영가리 살바나 하바 영가리 아타타타 화세니 살바보다 세바리타 타타타 타다다다 옴 옴 옴 옴 사바화 옴 가마라 조라니 사바화 옴 마리아라 모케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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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타 레제타 살바사 도로바 영가리 바나 한나나 하나하바자 바자 미라야 미라야 하가라마리 다요바 영가리 살바나 하바 영가리 아다다.
하세니 살바보데세바리타 타타타 타타타타 옴옴 옴옴 사바화 옴가마라조 자니. 진실로 변화하시는 대세의 몸, 큰 몸 견고하여 능히 다른 것을 깨트리네. 태양의 궤곱이 다하도록 맹렬하듯이 보살의 원만한 광명 또한 이와 같다네. 소라가다야야니 부다녀지는 옴훔아바다 훔바다 곰훔아바다 훔바다 곰훔아바다 훔바다 마가다야야니 부다녀지는 옴아리아리 훔훔 예예 바닥바닥 사바와 옴아리아리 훔훔 예예 바닥바닥 사바와 옴하리하리 훔훔 예예 바닥바닥 사바와 노나라 가다야야니 부다녀지는 노베라다나와리 소바라나 하지테야마니 하리다니 살바노카바라 샤마니 옴몸모 훔훔 훔시가라 시테바라야사 하리약사바와 노베라다나와레 소바라나 하세테야마니 하리다니 살바모카 바라샤마니 홈홈홈 홈홈홈 시가라 세테바라야 사리약사바와 노베라다나와리 소바라나 세테야미니 반리다니 살바 노카바라 샤마니 옴옴옴 훔훔훔 시가레 세테다라자 사리약사바와 마하보데세바리 옴야마니 하리다니 아가라마니 냐요다바라니 갈라와수라 하시테 시가람시테엠 나나도다사다가마야 하이바다에 하리사바와 옴예 마구나리 비다가미다가와바 라하바라네냐곤나리 보시데라바나마타네바와바 나야바야데사바와 마하보데세바리 옴야마니 아리다니 아가라마리 다요냐바라니 갈라와수라하시테 세가람세테행 나나도다사다가바야바야디하리 사하바와 옴예 마군나리 미다가미다가와바 라하바라니 마고나라보세데라바나마타네 바와 밤나야 바야데 사하바와 마하보데세바리 옴야마니 하리다니 아가라마리다요냐바리네 갈라와수라와시테 시가람시테 웽나나도다사다가마야 바야다이 하리사바와 옴예 마군나리미다 감예다 가바하바비라네바 군나리 보세데라바나마타네바와 밤나야 바야데 사바와. 군나라가 타랴야니 부다녀 진언을 지극 염송하오니 저희들이 뜻함을 속히 이루어가게 하소서. 바리고디목에 가닥가닥 다바다바와 바라와 바라호다 샤나모케 와사와사베다나 오호다타바니야니 사와미샤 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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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바와 밤나 바야데 하리사바와. 바리고대목에 가닥가닥 다바닥 바와 바라와 바라호다 샤나모케 야사와사베다나호다 타바니야미 사야미사 후엄 후엄 바닥 바와 밤나 바야데 하리사바와.
아야모케 가다야 야니부다녀 진언옴바디리 마타니 가화가와와야 살바소라보디데 옴마사바와 옴바디리 마타니 가하가와야 살바소라보디데 옴마사바와 옴바디리 마다니 가화가와야 살바보라소니데 옴마사바와 소바가다야야니 부다녀 진언옴 쇼바바리 예nem야도 잔네가미세바리야 아모하니 소바히건자나마람니 보사니노 보라사보디야미사야 미사바세바세보라 사하다가바리 예하리 사하바와 옴소바바리 예nem야도간네가 미세바리야 하모하니 소바이건 사나마라미소사니노보라 사모테야미사와 비사바세바세보라사다가바리 예하리 사바와 옴소바바리 예네 냐도자네가미세바라야 하모하니 소바히건자하나마라미노 산니노보라 삼모띠야 미사와 미사바세바세보라사 다가바리 예하리 사바와. 만약 부처님께 공양 올리려 하거나 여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한다면 오직 불자에게 공양을 올리는 것이 부처님께 올리는 제일의 공양일세. 내가 말하노니 옷과 발우를 가지고 앉고 눕고 경행하는 곳에 이런 것들을 마땅히 보시하며 보리심을 바라는 자는 이와 같은 것이 부처님에 대한 공양이요, 이와 같은 것이 법에 대한 공양이니, 부처님께서는 세간의 으뜸이 되시어 모두 법 가운데서 나오셨기 때문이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잊어버리고 싶은 기억의 잔재, 그 놀라운 것은 아직도 그 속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존재의 자리, 그리고 스치고 지나는 바람 따라 묻어오는 먼 기억 속에 잊어버린 그 순간들, 때로는 두 손 모으며 기도 정진하기도 하고, 때로는 도량에 머물며 진정한 나를 찾아보자고 우리는 깨달음이라는 가파른 바위산, 그저 숨 헐떡이며 오르고 또 오르고 있습니다. 어느덧 소승도 늙어가는 이 산송장, 그저 밤이면 희미하게 타들어가는 그저 그 속에서 하루라고 하는 시간에 달빛 먹어버리기도 한답니다.
고요한 자리를 가부좌 틀고 앉아 있노라면 그 고요의 자리 깨부수는 숨소리만 저 하늘 가득한 별빛 받고 있을 뿐입니다. 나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삶이라는 이 넓은 바다에 거센 파도 맞으며 그저 우리는 자유로운 삶의 주인이 되려 수행 정진하고 오늘도 그 주인공을 세월이라는 배에 띄우고 시간 그 수행의 자리, 그 정진의 노를 잡고 오늘 하루도 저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정진에 게으르지 않는 불제자가 됩시다. 그리고 이 삶을 바르게 알아차림하여 갑시다. 모두 성불하십시오.